A가 일보다 크고 B도 일보다 크대. 그쵸? 그리고 두 개 A, B 곱한 게 삼십육이다라는 조건이 있어요. 근데 루트 해가지고 어쨌든 이거하고 이거 곱한 거의 최대값 냄새가 솔솔 나죠? 무슨 냄새나?
산술기하.
아, 그렇죠. 산술기하. 어, 오랜만에 대답 잘 나왔네. 이 산술기하는 양수 조건이어야 되거든요. 근데 A가 일보다 크고 B가 일보다 크다라는 얘기는, 자, 요 놈이 그래프가 밑이 이니까 이렇게 돼. 그러니까 여기가 일보다 크면은 이제 여기 위에 양수. 그래서 양수 조건이 나온 거야. 요 놈이 양수고 요 놈이 양수다. 이게 나온 겁니다. 지금 일보다 크다라는 얘기는. 그래서 산술기하 써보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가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로그 이의 A 곱하기 로그 이의 B 이렇게 되잖아. 그치? 근데 여기가 몇이냐면 로그 이의 A, B야. 이 루트 로그 이의 A, 로그 이의 B 이렇게 될 거고. 자, 최대값을 물어봤습니다. 요놈의 최대값. 그러니까 얘를 이로 나눌게요. 이렇게. 근데 에이비가 삼십육이야. 이게 삼십육이야? 아, 그러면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삼십육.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얘네. 그지? 얘가 몇 번에 있어? 자, 이분의 일이고 로그 이에 사, 구, 삼십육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. 그쵸? 삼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이분의 일에 얘는 이 플러스 로그 이의 삼의 제곱 이렇게 되죠? 그러니까 전개하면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되네. 이게 최대값이죠. 자, 이 말 자체가 뭐냐면은 로그 A가 삼 플러스 영 점 사 이 얘기야 그냥. 그럼 로그 A는 뭐니? 삼 점 사. 그럼 A는 뭐니? A는 십의 삼 점 사 제곱 이거야 그냥. 십의 삼 점 사 제곱이 뭔지를 찾아야죠 이제. 그죠? 그러면 십의 삼 점 사 제곱이 뭐가 되겠는지 봐보자 이거. 이거를 이제 보기 중에서 찾아야 돼. 십오 제곱근 십, 뭐 십오 제곱근 백, 뭐 이런 식으로 찾는 건데, 봐봐. 이게 지금 십의 몇 제곱이야? 이분의, 아니, 십분의 삼십사. 십의 십분의 삼십사 제곱이야. 얘는 십의 오분의 십칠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얘는 뭐냐면 오 제곱근 십의 십칠 제곱 이거야. 그치?
오케이? 그럼 밖으로 나가는 거 뭐가 나가겠니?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. 십에 어, 삼 플러스 오분의 이 제곱 이거죠, 지금. 그러니까 이거는 십의 세제곱 곱하기 십의 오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고, 십의 세제곱이니까 천 이렇게 되고, 오 제곱근 십의 제곱이니까 백 이거야, 이거 이거. 천오 제곱근 백. 그쵸? 여기서도요, 지금 오의 십오 제곱이 나가는 거야. 십오 제곱이 나가서 세제곱이 되는 거야. 오분의 십오 제곱이니까. 그래서 십의 세제곱이 나가고 오 제곱근 십의 제곱이 남고, 이게 이거잖아, 이거. 천오 제곱근 백. 사실 이게 그래프가 나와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그래프만 보면 사실 좀 많이들 긴장들을 하시는데, 어, 사실 그래프 집어넣으면 튀어나오는 거거든. 오히려 더 쉬워요. 봐봐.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는 값이 뭐니? 이게 a 집어넣으면 여기니까 아, 이의 a제곱이야. 여기는 몇이에요? 여기는 사의 a제곱이야. 이 길이가 십이래. 그죠? 그러면 사의 a제곱에서 이의 a제곱을 뺀 게 십이야. 끝! 이거고, 이거. 그럼 우리 이거는 이의 a제곱을 t로 치환해서 이거 뭐죠? t제곱 마이너스 t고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되니까 삼, 사, 십인데 마이너스고, 그니까 t가 마이너스 삼 또는 사인데 마이너스 삼은 안 되죠. 얘는 양수니까. 그지? 그러면 이 t가 이의 a제곱이니까 이의 a제곱이 사야. 따라서 a는 몇이니? 이. 이렇게. 아주 쉽잖아. 그치? 어. 일단은 이 그래프는요, 로그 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빼줘 볼까요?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된 거야. 즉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 엑스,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삼분의 일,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. 그러면 봐봐. 어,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 엑스거든요, 지금. 근데 여기가 로그 이분의 일에 삼 엑스의 그래프. 이 그래프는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가. 근데 요 x자리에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은 거니까 어디 대칭이니? y축 대칭이 되는 거야. y축 대칭이 되는 모양이니까 뭐 이렇게, 이렇게 갔겠죠.
이 그래프가 이거야. 이거를 갖다가 이제 x축으로 삼분의 일, y축으로 이만큼 이렇게 옮긴 거라고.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이거 증가함수니 감소함수니? 증가함수죠. 그래서 오 번이 답이야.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감소함수처럼 보이는데 이게 마이너스 삼 엑스이기 때문에 이게 증가함수인 거라고. 그럼 일단 일 번 봐봐. 정의역. 정의역은 딴 거 볼 필요 없이 진수 조건만 보면 돼요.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삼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. 이게 정의역이야. 틀렸죠? 그쵸? 그 다음에 로그 함수니까 점근선은 어, 치역은 수 전체가 돼야죠. 그치? 치역은 수 전체가 돼야 되고 점근선의 방정식은요, 어, 이거죠, 이거, 이거. 이게 x축으로 삼분의 일만큼, 이게, 이게 점근선이야. x는 삼분의 일이. 그 다음 뭐 영 콤마 삼 지나는 건 대입해보면 알 거고. 다음에 엑스 원 플러스 엑스 쓰리를 구하시오. 봐봐. 넣었다 뺄 겁니다. 여기가 몇이니? 이게 로그 이의 x 그래프인데요. 일 콤마 영을 지나잖아. 그죠? 근데 y는 x니까 이렇게 올라가. 그럼 여기가 일이야, 일. 그럼 이렇게 따라와봐. 그럼 얘가 일이 되려면 얘가 일이면 이의 일 제곱이 x니까 여기가 이야. 그럼 이렇게 가면 여기가 이거든요? 그럼 이렇게 오면 얘가 이제 이가 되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아 얘는 사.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어. 그럼 이게 y는 x니까 여기가 사야. 그럼 쭉 오면은 여기가 사야. x는 뭐죠 이거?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이렇게 되죠. 이거 두 개 더한 거 십팔 이렇게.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만 쭉 한 거야 그냥. 시다. 두 근의 비가 일 대 일에. 그러면 어떻게 놓을까? 한 근을 k라고 놓으면 한 근은 이 케이가 되는 거죠. a를 구하는 겁니다. 봐봐. 이거 일단 풀어줄 때 어떻게 풀어줘? 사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할게요. 그러면 얘는 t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됩니다. 그치? 그치? 두 근의 비가 k 대 이 케이니까 한 근이 사의 k이면 한 근은 사의 이 케이야 이렇게.
그죠? 그러면 얘하고 얘, 얘를 알파라고 놓으면 얘는 뭐가 되니? 알파 제곱이 되는 거죠. 그쵸? 근이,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근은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알파 제곱이야. 그러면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니? 알파 세제곱이 되죠? 그것이 팔이야. 오케이? 그럼 알파가 몇이야? 이야, 이. 그지? 그러니까 하나는 이고 하나는 사란 얘기죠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근은 이고 한 근은 사란 얘기니까 두 개 더하면 육이네? 육이 뭐야? 마이너스 사에이죠? 아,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뭐 이렇게 나오네, 그냥. 그러니까 이거는 치환, 치환을 했기 때문에 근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는 거를 좀 잘 찾아줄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삼분의 일의 이십 제곱을 구해야 돼. 그러니까 이 상용 로그를 이렇게 지수에서 로그로 왔다리 갔다리 이런 걸 잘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로그를 딱 잡을 거야. 상용 로그를. 내가 구하는 건 이거기 때문에 나중에 로그를 벗겨야 돼. 그럼 얘는 이제 이십 로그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이십 로그 삼인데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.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에다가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이 곱하기 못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영 점 사칠칠일에다가 곱하기 이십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영 영 영 영 영 영 갈 거고, 이 일은 이 여기부터 시작이지. 이 칠에 십사, 칠에 십사, 이 칠에 십사, 이 사 팔, 구 이렇게 되죠. 근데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그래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 여기야. 그러면 마이너스 구 점 오사이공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얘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정수 부분, 소수 부분을 분리시켜야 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영 점 오사이거든요. 이게 소수 부분이 아니잖아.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을 할 거야. 그러면 이거 이거니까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영 점 사오팔 이렇게 나오잖아. 그래서 이게 나온 거야.
그럼 보셔요. 자, 이게 중요하니까 여기 한번 다시 갈게요. 로그 삼분의 일의 이십 제곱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영 점 사오팔 이렇게 된 거잖아. 그치? 얘가 지금, 그러니까 얘가 몇인지를 알려면 얘가 로그 몇인지를 알아야 돼. 그래서 얘는 로그 십의 마이너스 십 제곱이고 더하기 로그 이제 이건 나와 있어. 영 점 사오팔은 이 점 팔칠일이래. 그럼 여기 플러스니까 아 로그 이 점 팔칠일에다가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제곱 이렇게 됐잖아. 뭐가? 로그 삼분의 일의 이십 제곱이. 그럼 이제 여기서 로그를 확 확 떼버리면 드디어 삼분의 일의 이십 제곱이 이 점 팔칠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제곱 이렇게 된 거라고. 이 과정을요 한 다섯 번만 연습해봐. 그럼 딴 것도 풀린다고. 내 손으로 직접 눈으로 아 저 새끼 좀 기계하지 말고 직접 내 손으로 해보셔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잖아. 선생님 수업 때 뭘 얘기했었니? 뭐 이의 삼십 제곱 나누기 오의 이십 제곱 이거 계산하는 거 기억나 안 나? 안 나네? 그런 것들 연습해 보시면 확 온다고.